반갑습니다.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서울의 용산과 강남 부동산의 중심이죠. 일자리가 가장 많은 곳이죠. 여기에서 보증금 좀에만 주고 임대료 좀에만게 주고 시세보다 월등히 저렴하게 주고 10년 동안 거주하면서 10년 뒤에 시세의 거의 절반의 그 주택을 살 수 있는 꿀팁을 대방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한 2개월 남짓 된 것 같은데 갑자기 요즘에 많은 분들이 상담을 의뢰해 오고 있고 또 이메일도 지금 많이 보내주고 있는데 요즘에 갑자기 친한 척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laughs> 많아졌습니다. 예, 좋습니다. 친한 척 하는 것도. 하여튼 뭐 이번 기회에 정말 친장대장TV, 또 찐 장대장 TV, 반 장대장 TV 모든 걸 하여튼 종합해서 하여튼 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우리 그 장대장 TV에서는 내 집 마련을 위한 분들, 또 1주택자지만 좀 고민하는 분들, 또 다주택자지만 고민하는 분들 모두가 해당이 됩니다. 예, 다주택자라고 고민 없겠습니까? 우리가 너무 막 사회를 뭐 니 편 내 편 나누는 것보다 다 고민이 있습니다. 다 이해를 해주시고 그런 분들도 모두 저희가 끌어안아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방송할 이 지금 내용은 아무래도 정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분양 전환 임대주택인데, 임대주택은 나랑 상관이 없어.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지금 최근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게 3기 신도시를 이제 뭐 3기 신도시 포함해서 30만 가구는 뭐 일찌감치 발표를 했었고, 지금 구체화하는 단계고, 또 2023년 이후에도 수도권은 꾸준히 25만 가구를 공급을 하겠다. 또 서울은 7만 가구, 그 중에 뭐 재개발, 해제된 재개발의 4만 가구, 또 뭐 공공임대랑 다 포함해서 뭐 한 3만여 가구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용산 같은 경우도 8천 가구를 공급하겠다. 정비창. 제가 바로 그 발표한 다음 다음 날에 한 10km 정도를 조깅 겸 해서 제가 일요일 날에 다녀왔습니다. 그 정비창이 보이는 호텔 앞에서도 제가 영상을 좀 찍었지만, 자, 임대주택을 2천 가구 정도 공급한다. 또 서울의 18군데 중에 뭐 소규모지만 그 중에 강남 대치권도 있고 또 영등포도 있고 구로도 있고 아주 입지가 다 훌륭합니다. 그 소규모지만 그 중에서 또 임대주택이 생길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 3기 신도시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유리하냐? 그렇다면 서울의 임대주택에 살면서 10년 뒤인 분양 전환을 노리는 게 유리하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과연 어떤 게 유리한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정말 우리 자녀들 내지는 뭐 우리 친척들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링크를 걸어서 이 정보를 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양 전환이 뭐야? 이 용어 자체만으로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분양 전환이라는 것은 임대주택에 먼저 삽니다. 자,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마, 그 부분도 지금 자료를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10년 정도 산 다음에 거주자, 지금 현재 임대주택에 살고 있는 이 거주자한테 분양할 수 있는 소유권을 넘길 수 있는 우선권을 줍니다. 근데 이게 파격적으로 싸다는 거죠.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최근에 분양 전환이 지금 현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게 바로 판교입니다. 뭐 몇 달 전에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이 판교에서 분양 전환 때문에 감정가가 너무 높다. 지금 임차인들 우리 뭐 10년 전에 이거 지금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그동안에 가격이 많이 뛰었는데 이렇게 비싸게 분양하면 어떻게 하냐? 우리 보고 나가란 얘기냐? 근데 과연 그게 비싼 가격인지 싼 가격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비싸다 싸다는 객관적으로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이거 뭐 싸다 비싸다 이런 얘기하면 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댓글로 달아보세요. 예. 자, 그러면은 분양 전환이라는 게 뭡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임대 의무기간 종료 분양 전환 실시. 이게 이제 5년짜리가 있고 10년짜리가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짧은 걸 잘 하지 않습니다. 이 10년짜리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이 부분도 너무 이제 분쟁이 생기니까 이걸 안 하고 장기 전세로 많이 하겠다. 20년, 30년짜리. 이 정부에서 그랬는데 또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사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상 그 임대주택도 다양한 형태로 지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이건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공급 대상은 임대주택에 거주한 무주택자 임차인에 우선 공급한다. 제가 말씀드렸죠. 공급 가격, 건설원가, 감정평가, 산수평가, 이건 이제 복잡합니다. 그냥 싸다. 시세에 비해서는 싸다. 예, 얼마나 싼지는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현재 판교에서 분양 전환을 하고 있는 이 산운마을 11단지, 12단지가 있는데 먼저 11단지가 21평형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 복도식 방 2개다고 25평형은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타워형, 판상형이 있는데, 자, 먼저 이분들이 한 보증금이 5,400만 원 정도의 21평형입니다. 이게 월세 37만 원 정도에 지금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25평형은 보증금이 6,800만 원 정도에 47만 원 정도 월세를 내면서 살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감정가가 얼마냐? 분양하는 가격, 분양 전환하는 가격 4억에서 4억 8천 정도 됩니다. 21평형이. 25평형은 4억 5천에서 5억 4천 됩니다. 자, 그러면 21평형이 지금 내가 4억 정도의 분양을 받아요. 근데 현재 시세는 7억 5천 정도 합니다. 현재 거래된 게. 이게 이제 한 3억, 3억 5천에 분양받는 동시에 3억과 3억 5천 정도의 어떤 시세 차이가 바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쌉니까? 비쌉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싸다 비싸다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 여기에 또 분양 지금 전환하시는 분들도 있고 계시는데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4억 정도 분양받는데 전세가 한 3억 5천 4억입니다. 분양받자마자 바로 전세를 줘도 내 돈 들어가는 게 없어요. 네, 쌉니까? 비쌉니까? 자, 25평형은요. 분양을 4억 5천, 5억 4천을 받는데 지금 현재가 한 시세가 9억까지도 됩니다. 네. 근데 이 지금 4억 5천 정도에서 5억 5천인데 전세가 4억에서 5억이에요. 내 돈 바로 다 들어가는 게 없어요. 네. 내 돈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 자, 여기 산호마을 12단지를 보겠습니다. 여기 23평형은 현재 보증금 약 6천만 원에 42만 원의 월세를 살고 있고요. 여기 이제 방 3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현재 이번에 분양 전환되는 금액이 4억에서 4억 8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매매가가 시세가 7억 3천에서 7억 5천이에요. 전세가 약 4억까지도 전세를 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 돈 거의 없이 내지는 7천, 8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전세를 놓으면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25평형은요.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요게 현재 보증금 6,800만 원에 47만 원에 살고 있어요. 이제 분양 전환 되는데 이게 4억 5천에서 5억 4천에 분양 전환됩니다. 현재 시세가 8억에서 8억 3천이 얼마 정도 차이가 나죠? 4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전세를 한 5억까지 놓으면은 내 돈 들어가는 게 거의 없어요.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보세요. 과연 지금 앞으로 서울에서 임대주택이 분양되면은 그 많은 세대들이 분양이 될 텐데 과연 지금 내가 형편이 안 된다 그러면 물론 보증금과 월세는 이거보다 훨씬 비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용산 강남권에 서울 중심권에 산다는 거 10년 정도. 요 정도면 금액이면요 굉장히 싼 겁니다. 시세 대비해서 월등히 싼 거예요. 그리고 나서 10년 동안에 자금을 좀 준비합니다. 내지는 자금이 없어도 거의 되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다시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이 분양 전환 기간도요 1년을 줍니다. 여기 보시면은 작년 12월 9일부터 올해 2020년 12월 8일까지 1년 동안의 기간을 줘요. 1년 동안에. 네가 소유권 이전한 1년의 기간을 주겠다. 그 정도면은 굉장히 많은 기간 아닙니까? 네.
정말 여러분들 이 지금 정보를 참고를 하셔가지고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얘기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자, 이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나면 임대주택을 하는 건데, 자, 여기에 이제 보면은 신혼부부 30%, 뭐 이게 이제 공공주택 특별법에 이제 나와 있는, 공공분양 특별법에 나와 있는 건데, 생애 최초가 20%, 일반도 있습니다. 나중에 일반도 15에서 20%를 공급할 수 있어요. 일반도 20% 정도. 기간 추천이 15에서 20%, 다자녀 가구가 10%, 노부모 부양이 5%. 예, 요걸 참고를 하시고, 지금 이 자료는 산운마을의 LH에서 이 지금 현재 입주자한테 왔던 공문입니다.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여기는 정말 귀한 자료인데 우리 시청자들만 볼 수 있는 아주 따끈따끈한 실제 자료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LH 한국토지주택공사. 자, 성남 판교 산운마을 11단지 임차인한테 귀하. 제목은 성남 판교 산운마을 11단지 분양전환 안내. 자, 이런 조금 전에 했던 내용이고, 자, 무슨 내용이냐? 성남 판교 산운마을 11단지 10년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임대 의무 기간이 2019년 8월 31일 날 만료되고 분양전환 가격 산정을 위해 감정평가 금액이 확정됨에 따라 감정평가 금액이 확정됐습니다. 아까 그 금액들이 2019년 12월 9일부터 2020년 12월 8일까지 1년간 분양전환되면 알려드립니다. 공고 나오죠. 그 다음에 가격, 두 곳의 감정평가 법인이 평가한 가격이다. 분양전환 기간은 만료일 해당 주택까지 우리 공사에서 인도하셔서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고, 자, 여기 나옵니다. 분양전환 가격 그 몇 동 몇 호한테 이렇게 날아가요. 4억 7,350만 원. 임대보증금 현재 5,967만 6천 원. 보증금이 있다 이거죠. 잔금, 그러니까 보증금을 제외한 잔금을 내야 된다. 4억 1,300만 원 이렇게 날아갑니다. 자, 옆에를 보시면 주거 전용 면적에서 총 32평, 이거는 32평형입니다. 107제곱미터니까 이거고, 자, 이런 자료들이 임차인한테 LH에서 날아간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임대주택에 산다고 한다면 이걸 이제 날아갈 겁니다. 한 10년 정도 살면. 예. 자, 그러면은 이왕 정리한 김에 임대주택의 청약 자격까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반 공급이 아까 있지만 15%, 20%, 1순위가 가입 12개월 경과 12회 납부인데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구는 24개월. 그러니까 서울은 다 24개월, 24회 이상 납부가 돼야 되겠죠. 특별공급은 기간 추천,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노부부. 이거는 이 자료를 보시고요. 여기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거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른 지금 영상도 꾸준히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청약 자격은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를 스탑 시켜놓고 공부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득 수준도요, 이렇게 나옵니다.
60제곱미터 이하 일반 공급 생애 최초 신혼부부, 노부모 자녀, 노부모 부양 다자녀 신혼부부, 도시가구당 월평균 100%, 이게 3인 이하는 540만 원, 120%는 640만 원. 자, 요걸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하자면 서울에서 이제 용산권도를 비롯해서 많은 부분 임대주택을 공급을 합니다. 그리고 재개발 지역도 공공이 참여하면서 임대주택을 공급을 많이 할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지금 현재 내 형편이 안 되고 이 자격 요건이 된다고 한다면 10년 동안 서울의 중심권에 살면서 나중에 분양 전환을 노리라는 겁니다. 네, 자, 여기에 관계돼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과 이메일 주시면 또 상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지금 연락 온 게 나는 촬영에 협조해서 하겠다, 좀 상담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또 저희 회사로 모셔가지고 촬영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끔 이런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